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clears throat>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저는 미국의 뉴저지주에 잠깐 와 있는데요. 한국의 시간은 지금 현재 수요일 저녁 9시 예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미국에는 현재 시간이 수요일 이제 오전 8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잠깐 수요 예배지만은 온라인상으로 잠깐 여러분과 같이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clears throat> 말씀은 제가 기억으로 외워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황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또 우리 새성지 <clears throat> 이 교회에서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또 함께 광야교회로 모이는 모든 분들은 지금 이제는 광야 선교교회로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광야 선교교회로 모인 여러분들, 특별히 수요 예배 오늘 잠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경배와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하고요. 지금 현재 제가 있는 뉴저지는 아직까지 수요일 날 아침 8시 넘었고 한국은 아마 이제 벌써 수요일 날 오후 9시가 된 것 같습니다. 날씨는 여기 굉장히 보는 대로 이렇게 굉장히 맑은 상태가 이게 되어 있고요. 특별히 미국은 현재 굉장히 평온한 상태에 지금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clears throat> 8장 43절의 말씀을 잠깐 암송하겠습니다. 너희가 <clears throat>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으나 너희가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태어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신 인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말씀을 하실 수 있었고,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왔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셨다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뜻이죠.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세주로 오면 영접한다라는 그러한 시간을 주께서는 예고해 주시면서 인류 역사 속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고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지만, 뿐만 아니라 택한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하나님을 버리는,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고 말았죠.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벌써 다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오면 너희가 영접하리라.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의 예언을 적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이스라엘과 정치적인 메시아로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어떤 정치적인, 경제적인, 국가적인 안정을 보장하면은 그들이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 그리스도로 인정하면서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예언한 말씀으로 봅니다. 그런데 2019년 지금 2000년이 훨씬 지난 지금 이스라엘은 이 제가 지금 잠깐 와 있는 이 미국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그 전에 오바마 클린턴 행정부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많은 평화가 진행됐지만 올해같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 같이 그죠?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하고 이란과의 핵 어떤 협정에서 탈퇴해서 미국이 이스라엘의 편을 들어주고 또한 엊그제 그 우리 그 지났던 그 부림절에는 이스라엘이 1967년 이후에 골란고원을 정복하면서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지금 거의 그죠? 50년 이상을 그 정말 그 나라를 세운 다음에 1948년 이후에 1967년 2차 중동전을 통해서 예루살렘까지 정복하고 그 골란고원까지 들어왔는데요. <clears throat> 그런 상황 속에서 골란고원의 그 지배권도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트럼프가 인정함으로써 미국은 지금 명실공히 또한 명실상부한 1948년에 나라를 세운 이스라엘의 그 메시아 나라와 메시아를 은연중에 지금 표방하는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너무나 방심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말씀한 그 말씀이 2019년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것조차도 모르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시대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바라보면서 참 우리는 너무 그 마음이 아프기 그지없습니다. 자, 모쪼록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지금 현재 잠깐 그 미국의 그 서부의 캘리포니아에 도착해서 북부를 거쳐서 다시 동부 필라델피아를 거쳐서 뉴저지에 들어와서 지금 제가 지금 아침에 새벽 일찍 나와서 지금 아침에 여기 8시에 있습니다만은 이 예배가 바로 끝나면 저는 곧 <clears throat> 또 일을 바로 들어간 일을 보러 바로 이제 또 일과가 시작됩니다만 한국은 하루가 마치는 수요 예배 이제 4일째 창조의 넷째 날 예배가 되었습니다. 모쪼록 여러분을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변함없이 만날 수 있게 돼서 반갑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터넷이 적그리스도 어둠의 세력들이 장악되고 세상 모든 것들이 통제되기 전에는 우리는 이렇게 정말 그 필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삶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야 되지 않나 이제 그렇게 보게 됩니다. 모쪼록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이 요한복음 5장 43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오면 너희 영접하리라는 이스라엘의 위기가 우리가 사는 2019년이 아닌가 보면서 설령 그것이 우리 예측이 틀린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맞을 준비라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제가 미국에 와서 느끼고 있는 것은 그 미국이라는 나라는 굉장히 방대하고 거대하고 이 지구상에서 미국과 같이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는 아무도 없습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사실은 1776년 7월 4일 날 그저 독립선언을 하면서 1787년에 헌법을 만들면서 지금 명실상부한 전 세계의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만 그 모든 동기도 결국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죠? 유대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바울과 같은 주의 종들이 광야에서 끝없이 예수님 복음을 증거하면서 로마에까지 가서 그저 복음을 증거하겠다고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고 배를 타고 276명이 난파되기 직전에도 그들과 같이 이렇게 살면서 끝없이 복음을 증거한 결과 유럽에 전파되고 유럽에서 있는 그 미국인들의 조상들이 유럽에서 청교도 신앙을 가지고 미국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충만했기 때문에 오늘날 모든 민족들이 뒤섞여 사는 이 미국이 그래도 이렇게 복을 받는, 적어도 세상적으로 복을 받는 안정된 나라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이 미국의 상황을 가만히 바라보면은 어찌해서 이 미국이 이렇게 복을 받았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영적인 의미는 간단하다고 봅니다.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모든 것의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중심이며 예수님만이 그 모든 것에 그 답을 줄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지금도 여전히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왜 지금 미국이 많은 사람들과 또 미국의 많은 파수꾼들에 의해서 지금 현재는 그 뭡니까? <clears throat> 어떤 바벨론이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죠. 미국을 어떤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면서 그 큰성 바벨론이라고 하면서 미국을 지금 현재 굉장히 그 심판의 나라로 보고 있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잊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 나라가 안정되고 어디를 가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된 모습으로 굉장히 질서 있고 어느 나라를 가보더라도 미국만치 마음적으로 또한 편안하고 세상적으로 안정된 나라가 없다고 봅니다. 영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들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어떤 그 메시지를 계속 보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그 참된 복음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끝이 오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그죠? 잘 믿다가 세상의 복을 받고 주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으면서 예수님을 잃고서 끝나는 것보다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서 세상에서 조금 어렵게 살더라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이 아닌가 봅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짧은 역사 속에서 이렇게 복을 받고 굉장히 곳곳마다 안정됩니다. 한국이란 좁은 나라, 정말 우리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살아가는 사우스코리아, 그것도 남한의 그 사우스코리아 반쪽으로 그저 쪼개진 그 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북적대고 싸우고 중상모략하며 살아가며, 그저 성경에서 그저 그 합당하지 못한 열매를 맺고서 사람들이 정말 그 아이덴티티를 잃어버리고 살고 있습니까? 미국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저 그래도 예수님의 복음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나름대로 풍요를 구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보면서 이 나라가 이 풍요 때문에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세상은 끝이 오지 않았나. 왜냐하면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만 그 복을 주시는 예수님을 잃어버릴 때에 미국이라는 나라도 심판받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바로 미국은 그런 상황이 있지 않나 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내 문제를 해결하고 내 모든 삶이 잘 되는 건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이 나의 삶이 전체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가짜가 되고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을까요? 저는 오늘도 미국을 잠깐 달리면서 굉장히 안정되고 사람들이 질서 있고 나이스한 이 삶 속에서 이 모든 그 어떤 그 질서의 근본이 어디서 왔을까? 미국의 헌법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온전한 신앙으로 믿음의 유전을 지켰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풍요를 구가하고 있지 않나 봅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도 멀지 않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소리가 있는 것은 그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잊어버린 결과가 아닌가를 보면서 한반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의 선교사 한두 명으로 인해서 복음이 증거된 그러한 나라입니다. 근데 여전히 이 미국에게 미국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 예수님의 역사를 감사하지 못하고 미국이라는 나라를 배신하고 그죠? 모략하면서 몰아내는 이러한 얼빠진 한반도가 된 것을 보면서 참 우리나라는 외세의 침략을 받아도 마땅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정말 우리는 희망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보면서 좀 더 마음과 심령을 크게 벌려 크게 높여 우주 만물을 주시고 지구를 만드신 우리 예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여러분들께서 잘 명심하시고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땅 어디에도 어느 나라도 미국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땅에 전할 민족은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렇게 풍요한 나라가 됐고 안정된 나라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풍요와 물질의 신에 사람들이 경도되고 빠져갔을 때에 미국의 큰 성 바벨론을 심판하는 것처럼 이제는 이스라엘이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겠습니다마는 풍요의 나라, 이 지구를 제패하고 있는 그 미국이라는 나라와 정치적인 메시아가 돼서 예수님보다도 트럼프와 미국을 의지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결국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 야곱의 환난으로 들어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언제든지 준비하고 있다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는 어떻게 봐더라도 우리는 그런 시대에 와 있다는 걸 보면서 한국이든지 미국이든지 세계 어디서든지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음 가운데 어떤 문제가 해결했다고 자만하거나 어떤 그저 방심하지 마시고 그 모든 걸 주관하시는 주 예수님을 말 그대로 주님이 되지 않고서는 미국과 같이 하나님께서 쓰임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전 세계 어디도 예수님께 거듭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든 종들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참된 종들은 광야에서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다가 주님 오실 때에 심판이 아니라 구원의 주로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확신하면서 모쪼록 요한복음 8장 43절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으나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는 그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은 내 삶의 문제 해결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되신 분, 인간으로 오시고 나의 죄 때문에 제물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인 겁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풍요로운 나라로 청교도 혁명을 통해서 큰 복을 받았지만 그 복 자체가 예수님보다 우선했을 때 미국은 사양길로 들어가고 이스라엘과 지금 그죠? 세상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짝함으로써 예수님의 진정한 메시아를 잃어버린 그런 미국이 되고 이스라엘이 됐다면 미국은 그 사명을 끝나고 심판받고 알곡들을 주님을 만나갈 것이고 이스라엘은 이 상황 속에서 정치적인 메시아 나라인 미국에 속았다는 걸 보면서 큰 환난 속에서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첫째 부활로 주님을 따라 내려오는 교회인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마겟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극적으로 구원받고 천년왕국이 시작되지 않나. 그런 것은 지금도 변함이 없는 성경에서 주는 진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인간으로 태어나 기다릴 수 있는 최고의 소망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모쪼록 2019년 4월 3일 수요일 한국의 네 번째 날 수요 예배 온라인상에 참석한 모든 주의 모든 동역자들에게 우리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종들이 되길 바라고요. 저는 잠시 미국 뉴저지 시간으로 2019년 4월 3일 오전 지금 8시 25분 정도로 돼서 시차가 있는 곳에서 잠깐 아침을 시작하면서 제가 온라인상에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예수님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과 이웃나라 러시아, 중국, 노스코리아 이 모든 세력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받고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급속도로 올라올 수 있는, 오바마가 이 나라를 접수할지 아무도 모르지만은 짐승 시스템으로 전 세계가 경제가 하나 되어서 사탄 마귀가 쫓겨내려와서 모든 사람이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받을 수 있는 적그리스도의 시대가 눈앞에 오지 않는 걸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믿어도 끝까지 잘 믿어야지, 예수님을 증인돼도 끝까지 잘 증인돼야지, 믿는 척하거나 믿는 행세를 해서는 우리는 주님의 생명책에서 우리의 이름이 지워질 수 있다는 그러한 경고를 받으면서 끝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광야에서 함께 증거하고 함께 전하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라인상에 함께 넷째 날 예배로 참석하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12제자처럼 소수가 모였습니다마는 우주 만물을 지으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12명의 제자를 선택해서 오늘까지 예수님의 참된 생명의 복음을 전달하고 계신 예수님 성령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적은 무리들이 이 땅에 남아서 각각의 처소에서 예수님에 대한 진실한 신앙과 믿음을 지키고 있사오니 이 귀한 종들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령으로 동행하시며 육신의 건강과 삶의 모든 영역에 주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세상은 변화무쌍하고 세상은 넓고 많은 유혹들이 공존하지만 오직 예수님의 그 증인으로서 불러진 삶의 현장에서 신실한 종들로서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과 동행하다가 주님께서 불온간 이 땅에 들어오실 때에 우리는 예수님 앞에 죽음을 보지 않고 첫째 부활의 복으로 부름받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주님의 관계 속에서는 신부가 되고 주님이 오시기 전에서는 교회가 이 땅에서 치열하게 예수님만 증거하는 복음의 전사들이 되어서 주님 오실 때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광야에 이름 없는 진실한 참된 예수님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지금도 함께 예배하는 귀한 종들을 통해서 하늘 보좌에서 홀로 영광 찬송받아 주시고 속히 예수님을 떠나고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부활시켜 주시고 주님 만나 천년왕국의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신 주님의 피의 그 값에 의지해서 우리는 왕권을 받아 영원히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복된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예수님 그 오시는 그 소망을 믿음 가운데 우리 모든 종들이 더욱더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 밤 함께 예배 참석한 모든 종들의 그 정성과 마음과 중심으로 예수님 홀로 경배와 영광 받으시고 세상 끝날까지 떠나지 마시고 저희들과 늘 동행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곧 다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